자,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clears throat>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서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용기와 또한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늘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 계속해서 이어서 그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께서 대화 나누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수님하고 사마리아 여인하고 대화를 나누는 장면을 보면 아, 우리가 흔히 상상하고 있는, 생각하고 있는 어떤 복음을 제시하는 그 순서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전도하고 또 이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어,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먼저 복음이 제시되고 그리고 이 사람이, 어, 그 마음의 찔림과 회개가 있고 그리고 그 회개 이후에 삶이 변하고 뭐 이런 순서가 생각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여인에게 죄를 고백하라고 강요하지도 않으시고 회개를 촉구하지도 않으시고 뭐 삶을 다 정리하고 뭐 어떻게 하라라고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무엇을 갈망하고 있느냐, 이런 의도로 지금 끌고 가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잘못했느냐라는 의도가 아닙니다. 자, 그 여인의 죄보다도 하나님이 어떤 예배자를 찾고 계시는가를 예수님 더 지금 집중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먼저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과 대화를 쭉 나누던 이 여인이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어제 말씀에 뭐라 그랬죠? 내가 어, 그 생수, 그 생명의 샘, 생수가 솟아나게 하겠다. 절대로 갈증을 다시 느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 생명이 예수님이신데 오늘 이 여인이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여기 물 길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 여인은 지금 힘든 상황 아닙니까? 우리가 그 내용을 다 알기 때문에 남편도 지금 다섯 번째이고 그리고 또, 어, 사람들이 그 우물에 오지 않을 시간, 가장 뜨거운 시간에 왔다는 것은, 어, 그 사람들과 마주치기 싫어하는 어떤 그런 상황도 있었을 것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너무 인생이 괴로운 것 아닙니까? 너무 힘든 그 뜨거운 시간에 와가지고 물을 길러야 하니까 지금 이 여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그런 물이 있으면 나 좀 주십시오. 여기 이렇게 힘들게 와가지고 이거 안 해도 되고, 어, 목마르지도 않는다면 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아직 어느 단계에 문, 어, 그 지금 머물러 있냐면 하나님과의 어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깊은 관계가 아니라 내 삶이 조금 더 편해지는 그런 해결책을 예수님께 지금 요청한 것이지요. 이런 요청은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육 장 삼십사 절 말씀 우리가 나중 가서, 어, 저기 살펴보겠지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그 기적을 베푸시고 막 그렇게 하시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구름대처럼 예수님을 쫓아왔죠. 왜 그랬을까요?
이 더 이상 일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예수님이 먹을 거 주시면 우리 풍성하게 살 수 있으니까. 항상 배부를 떡을 구했던 그런 무리들. 또 니고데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태어나는 것을, 그 중생, 거듭나는 것을 이 사람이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어, 예수님께 다시 그러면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 나옵니까? 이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인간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도 나의 어떤, 어, 생각과 나의 삶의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하나님을 그 가운데 끌어들이고 싶어 하는 거죠. 내가 지금 생각하고 내가 지금 계획하는 모든 것은 그대로 다 유지하고 내 생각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와서 이게 잘 되게 하고 싶은 게 인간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새 삶의 변화하고는 거리가 먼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계속 이 부분을 자극하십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자, 예수님은 다 알고 있잖아요. 이 여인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쭉 읽어 나가면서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아픈 부분을 콕 집어가지고 그냥 드러내서 말씀하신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회개를 압박하는 걸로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삶의 한 지점만 보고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삶 전체를 예수님께서 다 보고 계시면서 지금 이 대화를 하고 있으시다라는 것을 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대답하죠. 십칠 절에 내가 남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 말이 맞다 이러면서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 너의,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내 말이 참되도다. 자, 저는 예전에 어렸을 때는 이 말씀을 읽으시면, 읽으면서 예수님 참 잔인하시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여인에게 죄책감을 계속해서 그냥 폭발시키려고 물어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여인의 반응을 보면 알아요. 이 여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이제는 자기가 예수님 어떻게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은 예배로서 지금 이제 예수님한테 질문하는 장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이 여인의 과거와 현재를 다 아시는 분이다 라는 것이 이 여인에게 전해진 거예요. 이 여인이 이제 이분은 정말 대단한 분이시구나 라는 게 깨달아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질문이 자기에게 정죄로 다가온 것이 아니라 죄인이라는 것을 몰아붙이는 분으로 다가온 것이 아니라 내 삶을 다 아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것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반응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십구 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리고 이십 절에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장면도 마찬가지로 이런 맥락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읽으면 이 여인이 지금 아주 곤란하니까 말을 돌리고 있구나. 예수님께서 죄를 지적하니까 그 죄를 자꾸 감추려고 다른 얘기로 주제를 전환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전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여인은 지금 이제 예수님께서 내 삶을 다 꿰뚫어 보시는 것을 깨닫고 예배에 대한 삶의 진정한 어떤 그 방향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대화를 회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이제 조금씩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 대답으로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시의 방법과 계시의 통로로서 예수님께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를 통해서 그 계시가 예수님을 향하게 했고, 그리고 이제 그 계시의 주체자 되신 예수님께서 이 여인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자, 예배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이 다 지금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예배자는 스스로 만들어지는 존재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찾으시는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다 예배자들 아닙니까? 우리는 스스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깨달아서 복음을 알게 되고 그리고 스스로 믿어서 구원에 이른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택정하사 부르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주의 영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제 예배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우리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찾아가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로 우리 어제 묵상했죠. 사마리아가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돌아서 피해 가는데 예수님께서는 직선거리로 그 여인을 향해 찾아오신 것 아닙니까? 예배자를 찾아오셨습니다. 예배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은 뭡니까? 성령으로 거듭난 자만이 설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라는 것은 어떤 막 뭐 기분에 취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이 예배드리는 것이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사람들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그분이 지금 그 여인 앞에 서서 이거를 알려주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이 여인의 말도 옳습니다. 그렇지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이렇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본인이 생수를 주시는 분이시고 참된 예배의 길이시고 아버지를 계시하는 메시아이시다라는 것을 지금 이 여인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clears throat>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찾아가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찾아오셨습니다. 회개를 강요하지 않으시고 결단을 강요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먼저 은혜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의 자리가 깨달아진 우리 모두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예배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예배의 자리로 오게 되었는가? 이것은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신 자리가 바로 은혜의 자리, 예배의 자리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예배의 자리 우리가 잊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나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배를 시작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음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예배했더라면 우리가 편안한 대로 다시는 이 뜨거운 날에 우리가 물기르러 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내가 원하고 내가 편하고 어, 나의 편리에 맞는 그런 기도만 했을 텐데, 그런 예배만 드렸을 텐데, 하나님 편리한 은혜를 구하려던 그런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 내려놓고 우리 삶 전체를 부르시는 예수님 앞에, 그 계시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과 진리로 하루를 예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화요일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후원하고 있는 니카라과와 캄보디아, 그리고 각 선교회에서 후원하는 선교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